아, <laughs> 아, 존나 웃겨.
아저씨랑 친구할래? 친구는 귀한 묵기 좋아하나?
그래서 언제 사고 나요?
<sighs>
빨리 알려줘요.
자, 사고 안 납니다. 야, 나 근데 그런 적 한 번 있었는데 옛날에 옛날에 내가 잠옷을 입고 반캠을 하고 있었거든.
캡처해서 다들 폰 배경으로 쓰겠네.
내가 잠옷을 입고 반캠을 하고 있었단 말이야. 근데 자 이제 자 오늘 여러분들 뭐 뭐 잘 자고 좋은 꿈 꾸고 막 이러고 방송을 다 껐어. 근데 방송 중단을 누르자마자 한쪽 어깨끈이 끊어져가지고 찌찌가 다 보이더라. 나 진짜 개시겁했잖아 진짜. 이거 조금이라도 방송 늦게 켰으면 진짜 방송 방송 사고 났어. 나 그런 적 한 번 있었어 진짜로. <laughs> 까비는 뭔 까비야. <laughs> 아니 그날 그거였어. 이제 방송 종료할 시간이라서 어? 방송 종료할 시간이라서 이제 어 반캠하다가 내가 그때 잠옷 입고 있었어가지고 뭐 뭐 뭐 뭐 이제 뭐 뭐 뭐 막 뭐 이제 잘 자고 어쩌고 막 이런 다음에 하고 그리고 방송을 딱 껐어. 끄자마자 방송 딱 끄기 이제 버튼을 누르자마자 한쪽 어깨끈이 툭 끊어져가지고 진짜로 어? 나 그거 어깨끈 아직 안 고쳤어. 그 옛날에였어. 근데 그거 어깨끈 끊어진 채로 그냥 지금 내 옷장에 그대로 있어. <laughs> 뭐? 그때 방종한 새끼 배남? 방종하란 새끼 배남.
저도 찌찌 보고 싶어요. 찌찌 보여주세요, 안케님.
<laughs> 아, 존나 웃겨. 문득 그 가슴 부분이 뭐 앞으로 까지네 마네 하니까 생각이 났어. 아, 이거?